안녕하세요. 네이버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지금 네이버가 뭐 뚜렷하게 이렇게 뭐 거래량이 좀 들어오지는 않고 있어요. 그래서 가격은 뭐 조금씩 조금씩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뭐 크게 뭐 박스권 안에 갇혔다라고 저는 계속 좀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어떤 식으로 매수에 대한 방향성을 잡으셔야 되는지, 그리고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 어떤 식으로 매도를 준비하셔야 되는지를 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주주분들, 저는 이 네이버에 대해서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는 항상 이 종목과 좀 대형 종목 같은 경우는 실적을 최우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네이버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지금 실적이 우상향이 이미 예상이 되어 있는데 주가 자체가 바닥권에 있다라는 거는 솔직히 조금 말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지금 현재를 좀 일부러 누군가가 찍어 누르고 있다, 이렇게 좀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게 지금 팔월 달에 제가 촬영했었던 영상이거든요. 이십삼만 이천오백 원일 때 당시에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 그래서 오히려 저는 지금이 싸게 살 수 있는 정말 유일한 기회다라고 보고 있는데, 언제까지? 이십사만 원과 이십육만 원 사이 있죠. 여기에 지금 두꺼운 매물이 하나 쌓여 있거든요. 그래서 매물을 돌파하기 전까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 라고 제가 이제 당시에 분명히 얘기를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설명을 드리고 나서 한번 보시면은 실제로 지금 이십사만 원하고 여기 이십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하기 전까지다라고 제가 표현을 했었는데, 아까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가장 지금 두꺼운 매물이 딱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가격대를 보시면 그 다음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 가격이 있는데, 저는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어떤 차, 타점을 잡을 때 있잖아요. 가장 중요하게 신경 쓰는 게 요 매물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건 매수할 사람들이 많은데 매수는 혼자서 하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가 매도를 해 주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매물대 구간이 아무래도 상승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막말로 더 이상 떨어지기도 쉽지 않다라고 저는 표현을 했었던 거죠. 다만 이런 식으로 순간순간에 어떤 시장의 변동성이 나올 때는 어 조금 매물대를 깨면서 내려갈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럴 때가 절호의 매수 찬스다라는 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리고 주봉상으로 가서도 잘 보시면은 이번에 유월에 굉장히 큰 거래량이 터졌잖아요. 넓게 보시면 지금까지 네이버가 이런 식으로까지 거래량이 터졌었던 거는 옛날에 이천이 년도 이후로 지금 처음입니다. 그죠? 근데 제가 여기서 뭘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엄청나게 거래량을 쏟아부었다라는 건 돈을 많이 썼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아무 이유 없이 네이버에다가 돈을 썼을까요? 주주분들?
저는 그러면 결국은 들어왔었던 거래량이 있기 때문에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도 저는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가격이 계속해서 싸게 살 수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만약에 매수를 못 하셨던 분들이라고 하면 요 매물대 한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 다만 지금 이와 별개로, 그러니까 싸게 사는 것과 별개로 주식이 어쨌든 간에 가격이 상승을 하려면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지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움직임이 재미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구간은 그냥 적금 들었다 생각하고 물량을 모아가는 시기다라는 거예요. 다만 네이버가 본격적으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가격이 빵하고 터질 수 있는 가격대는요, 바로 머리 위에 있습니다. 얼마예요 그게? 이십오만 원 정도 가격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주봉상에서의 흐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 매, 두꺼운 매물대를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지금 횡보하는 흐름이 나오는 거고. 그래서 네이버 주주분들께서도 어, 지금 뭐 흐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이게 한 번에 이십오만 원의 구간을 얘가 쫙 하고 돌파를 해주는 게 가장 이상적인데, 만약에 한 번에 돌파를 하지 못하면 이런 식으로 횡보 흐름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주식이 한 번에 위로 쭉쭉쭉쭉 올라가는 경우는 대부분 다 중요한 매물대의 구간을 확실하게 돌파했을 때거든요. 근데 대부분은 어떻게 움직여요? 올라갔다가 뚫렸다가 올라갔다가 뚫렸다가 이런 식으로 춤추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 주주분들이 꼭 기억해 주셔야 된다라고 강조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네이버 주주분들도 같이 또 제가 이렇게 구독자분들 편하게 매매하시라고 이렇게 화살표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최근에 구월 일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에 대한 타점이 나온 거 확인 가능할 거예요. 그리고 유월 이십사일에도 매도에 대한 타점이 이십팔만 구천오백 원에서 뜬 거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평상시에는 안 떠요. 그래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같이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네이버 주주분들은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구독을 하셨다라고 꼭 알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예요. 제 전화번호니까 저장해 주시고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우리 네이버 구독자분들한테 이 매수에 대한 타점하고 매도에 대한 타점 이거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하시는데 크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리고 지금 네이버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은 요 이십오만 원의 가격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었는지 좀 보여드리고 나서 이십오만 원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오천백육십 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천사백십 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유월 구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유월 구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육만 삼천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육만 사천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랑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사만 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삼만 구천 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구십구 퍼센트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삼만 구천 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삼만 구천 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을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주주분들 네이버 월봉으로 와서 최종 요약을 할게요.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항상 주식은 이런 매물대 안에 갇힐 때는 재미가 없습니다. 그냥 계속 왔다 갔다 해요. 예, 정말 지루합니다. 네이버 아마 오랫동안 장투하셨던 분들 아실 거예요. 근데 이런 움직임이 너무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매물대 상단을 돌파할 때 따라가는 매매라면 훨씬 더 확률이 높아요. 그것만큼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지금도 네이버가 더 이상의 제가 떨어지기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도 정말 많은 돈을 쓰면서 거래량이 터졌으면 이 매물대를 지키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매물대 하단에 왔을 때는 최대한 물량을 좀 싸게 잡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매물을 자꾸자꾸 소화를 해놔야지만 가격이 이제 가볍게 올라가는 거예요. 왜? 매물이 없으니까. 그러면 다 사람들이 팔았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나긴 조정을 준다라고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 시작점이 될 가능성이 높은 거는 바로 머리 위에 있는 이십오만 원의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다만 지금 이십오만 원을 한 번도 지금 돌파를 못했거든요. 처음 이탈하고 나서부터는. 그래서 이십오만 원의 가격을 이제 여러 번 돌파를 시도를 해줄지, 아니면은 기간에 대한 조정이 충분히 나왔기 때문에 가볍게 돌파를 해줄지는 이거는 거래량이 터지는 거를 꼭 좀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움직임에 너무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오히려 이럴 때 조금이라도 더 싸게 사는 게 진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